조선의 샛별 김주애 신격화 공식 선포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신격화라는 표현은 조금 좀 음, 멀리 간 것 같고요. 우상화죠. 우상화가 맞는 것 같은데 기사가 그렇게 났어요. 신격화라고 났는데
근데 저는 이 기사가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데 김주애 이름도 맞습니까?
김주애는 이제 우리 쪽에서 쓰는 거고 북한에서 한 번도 이름을 밝힌 적이 없습니다. 어, 그래서 뭐 한때는 김주은이 아니냐는 얘기까지 나왔었잖아요. 이번에 정찰위성 북한 주장에 따르면 성공을 했고 그걸 자축하는 강연회 같은 것을 조직을 했는데 당 국가보위성 사회안전성 간부들을 불러 모아놓고 하는 강연회에서 김주애를 샛별 여장군이라고 했다고 그래요. 북한의 강연회라고 하는 게 이제 평양 같은 경우 인민문화궁전에서 많이 하는데요. 간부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제 그 공안기관 간부들만 따로 하거나 아니면 전체 간부를 대상으로 하면 A조, B조로 나눠요. 어, 그래서 일 조, 이 조 이렇게 나눠 가지고 그 일, 이 부로 나눠서 하기도 하고 하는데 북한이 거기서 뭐 샛별 여장군 얘기가 나왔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이라면 우리가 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해봐야 되죠.
조금 더 어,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박사님 갖고 오신 이 기사 중에 저는 그 다음 기사 김정은 앞에 서서 곡예 비행 참관한 주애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예.
가죽 코트에 선글라스 맞춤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이 선글라스도 굉장히 웃기지만은 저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게 어떻게 주애가 더 앞에 서 있습니까?
네. 글쎄 말이죠. 이건 굉장히 금기사항인데 수령이 나오는 사진 앞에 그보다 더 부각되는 인물이 있으면 안 되죠. 금기 중에 금기인데 지금 김주애가 김정은보다 더 크게 부각돼 있고 이게 이제 뭐 일종의 김정은 스타일이라고 봐야죠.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김주애를 띄우기 위해서 그렇게 하라고 아마 했을 겁니다. 밑에 애들이 마음대로 절대 할 수 없는 거예요. 김여정이도 결정 못 합니다. 아마 김정은이 그렇게 하라고 했을 거예요.
아. 근데 자세히 보시면 사진을 한번 확대를 해볼게요. 크게 이렇게 제가 지금 확대를 해서 보는데 사진을 얼굴이 정말 정상이 아니에요. 한번 보십시오. 저 사진 확대했거든요. 완전 병색이 너무 짙지 않습니까? 근데 선글라스 끼지 않은 사진, 그 앞에 사진도 한번 확대를 해보면요. 이게 항생제를 굉장히 많이 쓰면은 문페이스 현상 같은 거 있거든요.
네.
완전히 제가 보기엔 굉장히 아픈 사람 같이 보이는데요.
정상 아니죠. 비엠아이 사십 이상 나올 겁니다. 저는 늘 얘기하잖아요. 김정은은 지금 건강 상태가 정상이 아니라고.
이 얼굴이 너무 부어 있어서 이건 정말 정상으로 안 보여요.
북한 최고의 의료진이 뭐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옆에서 보좌를 하니까 그나마 지금 유지가 되는 거고, 또 하나 김정은이 지금 사십이 안 됐지 않습니까? 서른아홉이에요.
아직도 그거밖에 안 됐어요.
젊으니까 그나마 유지가 되는 겁니다.
저는 지금 김지혜가 저런 식으로까지 노골적으로 등장하는 것은 건강하고 굉장히 관계가 깊다는 박사님 맞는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해석이 지금 팽팽하게 맞서는데 후계자다, 또 후계자라고 보기는 조금 이르다, 두 가지 있는데 후계자가 아니다라고 하면 그럼 왜 저런 짓을 하느냐라고 하는 거에 대한 설명이 필요해요.
예, 예. 예, 예.
그렇게 보면은 도트 마케팅, 딸내미 장사를 하는 거죠. 지난번에 우리가 뭐 제 김정은 딸 아니고 저 현송월 딸 같다고 했을 때 그때 한번 남조선 언론에서 크게 히트했잖아요. 김정은이 거기서 아마 힌트를 받은 것 같아요. 아, 딸내미 갖고 나오면 이거 주목받는구나. 그래서 아마 데리고 나와가지고 한 번씩 장사를 해먹는 거죠.
네, 지금 조선의 샛별 여장군 그랬는데 사실 김정은이 등장하기 전에도 박사님 기억하실 텐데 초기에 고영희하고 김정철을 띄운 그런 자료들이 나오기 시작했었어요.
예. 예. 평양의 사모님 뭐 이런 얘기 나와.
평양 사모님 그랬고, 그래서 초기에 김정철이 간보는 거라 그럴까요?
예, 예. 예.
이렇게
김정철이 뭐 들리는 얘기에 따르면 김정철이 초상화가 뭐 중앙당에 잠시 걸렸다는 얘기도 있고, 정확한 건 알 수가 없지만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한 일 년간 김정철이를 한번 테스팅 했다고 그래요.
그런 얘기도 있었. 그런 자료를 제가 직접 봤었고 일본 쪽에서 들어온 자료를 가지고 기사를 쓴 적이 저희가 있었죠. 근데 어, 실제로 등장했을 때는 김정은이었고 김정은이 등장할 때까지 이름도 뭐 김정운이라고 한 적도 있고요.
그것도 우리가 정확히 몰라서 고영희도 사실은 고용희인데 고영희라고 했잖아요. 김주애도 지금 정확히 모르는 거고, 만약에 김주애가 후계자가 맞다면 왜 젊은 김정은이가 더군다나 지금 가부장적인 문화가 강한 북한에서 그것도 어린 딸을 내세우느냐 하는 데 대한 설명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늘 주장하는 것이 지금 김정은의 신상에 굉장히 지금 심각한 문제가 지금 잠재되어 있다. 그걸 김정은 본인도 안다. 그래서 마음이 급하다. 그래서 빨리 딸내미를 내세워서 북한 주민들을 눈에 익숙하게 해서 뭐 유사시에 김주애가 다음 타자로 등장하더라도 주민들의 거부감을 적게 하기 위해서 지금 저런 일을 벌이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저는 김정은의 건강이 지금 굉장히 심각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년이나 내후년쯤에는 분명히 무슨 일이 생길 겁니다.
플랜 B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게 치면은 박사님 논문에도 나오지만 김정일도 칠십사 년에 후계자를 어느 정도 정하고 나서 후계자다라고 공식화시키지는 않았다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때 몰랐죠. 칠십사 년 이월에 후계자로 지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쪽에서 알게 된 건 칠십칠 년 무렵이에요. 김정일이 후계자가 딱 되는 그날 칠십사 년 이월 십삼일인데요. 그날 노동신문에 당중앙이라는 용어가 등장해요.
처음 등장했어요.
예, 그래서 사람들이 이게 뭘까? 어, 강인덕 전 장관 같은 분이 당시에 북한국에 있었기 때문에 전문가들이 이게 뭔가? 한 삼 년 뒤에 조총련계 자료를 통해서 후계자로 지명됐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죠.
삼 년 걸렸네요.
예.
근데 팔십 년이 됐을 때 처음으로 커밍아웃 한 거 아닙니까?
팔십 년 시월에 육 차 당대회 때 김정일이 공식적으로 티비에 얼굴을 내보낸 거죠.
대외적으로.
음.
그, 그때까지도 거의 육 년 이상이 걸렸는데 지금 김주애 얼굴을 먼저 내보내면서 이름도 말하지 않는 것.
그 상황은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근데 지금에 와서 이제 조선의 샛별 여장군 이런 얘기를 쓰는 것 보면은 어, 뭔가 이런 제스처는 의미는 있지만 확정은 아니다.
그렇죠.
예, 후계자라는 것이 확정은 아니다. 간을 보는 것도 있고 정말 말 그대로 플랜 비인데 저는 이건 좀 여쭤보고 싶어요. 만약 김주애가 없다면 그 말하자면 직계가 아닌 방계, 김여정이라든지 이런 방계가 바로 세력을 얻게 될 것에 대한 대비 아닐까.
그렇죠. 직계가 뭐 남자라면 당연히 남자를 우선시 했겠죠. 아들이 있다면 아들을 했을 거고, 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런다면 아들한테 뭐 문제가 있다는 뜻일 거고요. 김정은이 김주애를 앞에 내세운다는 것은 다른 대안이 없다는 거예요. 김정은 입장에서는 김주애가 김주애로 갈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사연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정확히 모르지만. 그리고 지금 어린애인데, 그리고 김정은도 지금 나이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사십도 안 됐는데 저렇게까지 속도를 붙이는 거로 봐서는 저러지 않을 수 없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그게 뭘까? 저는 그게 김정은의 건강밖에 없다고 보는 겁니다.
지금 이 상황을 보면은 완전히 왕정, 뭐 조선시대보다 더 심한 왕정인데요. 조선시대에도 그럴 때가 있었지만 지금 사우디 같은 왕정도 사실은 그 자식한테 집착하는 게 아니라 뭐 방계로도 가고 형제 세습으로도 가는.
아니, 원래, 원래 체제는 두 개, 두 가지입니다. 전제군주제냐 입헌군주제냐는 군주제가 있고 공화제가 있어요. 북한 같은 경우는 절대 전제군주제죠. 인류 역사에 저런 체제가 없어요. 저런 강한 권력을 가진 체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절대 전제군주가 되면요, 그 권력을 남한테 줄 수가 없습니다. 그게 그 체제를 보장해 줄 수 있는 유일한 방편이에요.
지금 그래서 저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할 텐데 이설주와 김여정의 그런 대결 양상 때문에 벌어지는 것 아닌가.
그럴 수도 있죠. 왜냐하면은 지금 김정은이가 한 이 년 더 뭐 간다 하더라도 그래도 김주애가 어리잖아요. 그럼 김주애가 직접 전면에 나서기는 어렵단 말이죠. 앞에 나설 수는 있지만 시-, 실질적으로 통치하기는 어렵단 말이죠. 그러면 누군가의 보좌를 받아야 되는데 가장 유력한 사람은 이설주보다는 김여정일 가능성이 높죠.